아시아의 작은 나라인 대한민국이 그 어느 때보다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K-팝과 K-푸드에 이어 K-방역까지 우리나라의 모든 것이 관심받고 수출되는 시점에 여러분의 사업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세계에서 통할 만큼 아이템이 좋긴 한데 해외 진출 시 항상 걸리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언어의 장벽. 지금부터 학원을 끊어서 공부할 수도 없고 전문 인력을 쓰자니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만약 우리의 인공지능 음성, 영상 합성 기술을 활용해서 언어의 문제를 해결한다면 여러분은 사용하시겠나요? 에이아이파크가 여러분의 사업을 위한 인공지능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우선 간단하게 홍보하고 싶은 아이템에 대한 영상을 만듭니다. 그 후 원하는 정보를 티티에스를 이용하여 원하는 나라의 언어로 변환시킵니다. 인공지능이 딥러닝을 통해 아주 단시간에 영상 속 입술의 모양을 따서 여러분의 영상과 음성을 연결해 새로운 AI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아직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다고요? 실제 제작 영상을 한번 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PARK 대표 박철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람과 함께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파크입니다. 에이아이파크는 인공지능 음성 영상 합성 기술을 활용한 방송 영상 제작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Hello, I'm AIPARK. I'm artificial intelligence with people. AIPARK is developing broadcasting video production service using artificial intelligence voice video synthesis technology.
こんにちは。人と共に歩む人工知能 AIPARK です。 AIPARK は人工知能音声映像合成技術を活用した放送映像制作サービスを開発しています。
에이아이파크의 인공지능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새로운 영상은 물론 기존 홍보 영상도 해외 시장에 알맞은 언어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영상 제작이 간소화되어 대량 콘텐츠 제작도 가능하고요. 현재 글로벌 시장 확보를 위해 더 간단하고 다양한 기능을 연구 중에 있으며 이미 여러 곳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인정받았습니다. 에이아이파크의 인공지능 기술과 함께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 보세요.